500원이야?
네, 그거 그러니까 스팀은 살짝 뭐 업그레이드 된다는 그런 식이 아니라 그냥 팔기만 하는 그런 딱 그런 느낌인 거라
아, 그건 아닐걸?
어.
딱히 뭐를 샀었을 때 뭐가 더 할인된다거나 그런 게 거의 없어요.
아, 그니까 레식을 이미 갖고 있는 사람이 그걸 사도 가격이 그거냐고.
언디파인드 밑줄 니냐님 어서오세요.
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그러면 없는 사람은 거기에 이제 레식 가격까지 붙는 거네?
그렇죠.
네.
어.
헐.
여기 사람.
응? 어디 몇 번? 4,
흔들리지
한 번!
3번?
마.
사람 있다고?
이제 나는 괜찮아.
아무래도 사람이죠. 맞다, 맞아.
어, 아까 메로나, 그, 테리가 그거 미션 걸었었거든.
아무리도 사람이야, 사람.
그래서 그거 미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팀 킬 한 거야. 어쩔 수 없이 팀 킬 한 거야. 어쩔 수 없이 팀 킬 한 거야.
개소리 집어쳐!
안 돼. 하면은 나 이거 솔직히, 쟤들 나 솔직히 그냥 놀리려고 계정 신고해도 할 말 없어.
진짜요?
네?
어, 이거 계정 신고하면은 계정 정지당해.
놀리려고 계정 신고한다뇨. 뭡니까, 이게.
어, 우리가
야, 이거 근데 남일이 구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이렇게, 아, 튀었어.
아니, 제 총 없어서 튀었어요.
어디로 튀었냐?
그쪽으로요.
저 세상 끝까지.
어?
지금 2번 쪽으로.
2번 쪽으로?
달려라 하니.
내 앞으로 왔는데?
저런.
아,
죽였어, 그냥.
뭘. 왜? 뭔가 말이야?
아니 목이 너무 아파.
저런.
모기?
불장난 좋아하냐?
어, 어?
파이어!
<laughs> 와, 진짜 저세상 텐션이다. 와, 미쳤다.
네?
아, 또 뭐야?
야, 근데 아까 그거 규민이가 했던 거, 그거 대사 누구 거지?
며칠 낭비고
뭐요?
너가 했던 대사.
규민이요.
그 불 머시기?
규민이가 있으면 규민이가
그거 하스에 나오는 그 대사 아니야?
맞아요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.
아, 불장난 좋아하냐요?
어.
네, 하스에 나옵니다.
어, 야, 아, 방금 아프리카 TV 석이라는 아이디 있었거든?
네네.
설마 진짜 그 석 TV 그 사람 아니겠지?
제 친구 중에 윤태석 있어요.
어, 야, 저 사람 계속 떠, 진짜 이름. 저거 진짜 그거면은 우리 큰일 났다.
저, 지카씨. 지카씨?
응? 응?
저 카카오 택시 불렀는데 언제 와요?
지금 열심히 달려가는 중이에요.
야, 우리 이거 좀
안 보여?
어?
오고 있구나.
집중해갖고 저 아이디 한번 잡아볼래?
아, 기사 아저씨 왜 이렇게 늦게 와요?
뭐 아프리카 머시기?
어, 어, 아프리카 TV 석. 저게 진짜 그거면은
네, 카카오 맞죠?
잡으러 가죠.
네네.
네, 출발할게요.
저게 진짜 그 사람이면 대박이다.
학생은 몇 살이에요?
저요? 몇 살처럼 보여요?
네. 한 살이요.
근데 그분이 아프리카 TV인가? 그걸 모르겠네.
맞아요.
되게 어려 보이시네요. 저랑 커피 한잔 하실래요?
<laughs> 무슨 커피요?
무슨 커피 좋아해요?
저요?
정말 소름 돋는다, 쟤들.
예. 와! 와!
기사 아저씨, 이러면 돈 똑바로 못 줘야죠.
<laughs> 당신을 위한 세레나데.
어,
개 좋아.
사람 있어. 여기 사람 있어.
야,
얘들아, 사람 있다니까. 거기
나와! 다 나와!
정말.
사고 챙기고.
사람을 본 거예요? 아니면은 뭐예요?
아니야, 여기 파밍 됐어.
아, 내 앞에 저.
맞지?
기절.
사람 있지?
확킬 냈어요, 그냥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. 이제 그걸 내가 파밍하러.
또 있을 거야. 사람 하나 더.
그죠?
사람 하나 더. 창고 쪽에 사람.
오케이.
되게 잘 잡으시네요, 다들.
제 앞에!
알아, 알아, 알아. 내 뒤, 내 뒤.
바로 앞에. 제, 앞에.
아, 제 앞에.
아, 죽었다. 아, 반동 개심해, 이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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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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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와, 나 아프리카 썩 잡았는데.
아, 아.
대체 왜 그런 거예요?